이제 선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던 선물 시간인데 제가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결국에는 해외 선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뭔가의 강력한 나만의 기준점이 필요하다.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답이다가 아닙니다. 이게 답이다가 아니라 이런 기준점을 참고해서 여러분들 걸 만드는 걸 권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거를 오해 없으시기 바래요. 제가 이런 강의를 하거나 이러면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 그냥 이 비판 없이 받아들여 가지고 내가 얘기해드린 게 다 답이냐? 맞아. 이태양 프로가 이런 자리에서는 무조건 간다고 했어. 이 무조건이 붙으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런 강의를 해드리면 아 그래 저거다 싶어가지고 확 삐리 꽂혀가지고 막 그렇게 하지 말고 아 요런 것도 있구나. 오케이, 요런 것들 한번 참고하면서 추적해 봐야지 라고 하면서 지켜보는 겁니다. 그죠? 그러다 보면 쭉 흐름을 지켜보다 보면 아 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는 걸 알게 돼. 그 알게 될 때부터 여러분들이 시작을 해보시면 돼요. 그전에는 모르면 안 돼. 그죠? 그러면 이제 또 항셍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항셍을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 같아. 항셍이 어려운 게 아닌데 어떻게 보면 항셍이 굉장히 단순합니다. 굉장히 단순한데 요거를 한번 잘 들어봐요. 우리가 어제 저녁에 나스닥의 60선에 대해서 고찰해봤죠. 잘 봐요. 이게 내가 말했잖아. 100% 다 맞진 않지만 확률적으로 요걸 보면서 매매하면 여러분들이 큰 기준점을 가지고 크게 흔들리지 않고 매매를 할 수 있다. 자, 이런 자리 정확하게 나오지, 그죠? 그래서 돌려나가는 자리, 깨지는 자리, 돌려 올라나온 자리, 그지? 깨지는 자리, 돌려 올라오는 자리, 그지? 정확하게 나오잖아. 정확하게 나오지, 그지? 이런 폴트 신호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바로 올라오면 손청, 그지? 올라와서 buy를 찍었는데 떨어지면 손청. 이런 폴트 신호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 크게 폴트 신호는 잘 안 나옵니다. 그지? 10번을 하면 7번은 수익이고 한 3번은 손청이야. 폴트 신호가 나와. 근데 이 흐름 자체가 굉장히 큰 파동이야. 그리고 잘 봐봐. 여기서 반짝 내려왔다 올라오는 자리, 요 자리에 보면 이 찍는 자리 자체가 그렇게 60선에서 멀지가 않거든요. 이게 바로 뭐야? 굉장히 고효율, 뭐? 짧은 손청, 큰 익청. 이게 실현되는 거야. 맞잖아. 예를 들어서 여기서 들어가서 요만큼 손청하는 거랑 여기서 요만큼 먹는 거랑 크게 먹고 짧게 손청하는 거야. 오케이? 이겁니다. 이게 기본이야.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가지고 항셍으로 가보자는 거지. 항셍. 항셍은 이게 맞냐 안 맞냐. 자, 지금 보는 게 이제 항셍의 1분봉의 60선이야. 올라타니까 쭉 치고 나가고, 그지? 깨진가 쭉 치고 내려오죠, 그지? 이거야. 단순하지. 아주 단순해. 오히려 이런 시그널이나 이런 것들이 항셍이 더 깔끔합니다. 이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 기준점을 잘 몰라서 항셍에 대해서 잘 못하는 부분인데, 이 기준점만 알면 여러분들이 항셍도 쉽게 갈 수 있다. 항셍이던 나스닥이던 1분봉의 60선을 보자야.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이게 기초로 시작을 해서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기법의 빌드를 쌓아 올려봐요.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들의 이 기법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인 기법으로 변합니다. 자, 이제 항셍 포지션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60선을 보면서 대응할 거예요. 잘 봐. 16,700p 이상 갭상승 시 셀. 그리고 16,605p 하자. 5p 이하 갭하락 시 buy. 지금 보면 어때? 60선 이후 하향이잖아, 그지? 여기서 보합 정도 출발 시 양봉 출현 후 1분 유지 시 buy, 음봉 출현 후 1분 유지 시 셀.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자, 포지션 모르는 거 없지? 난 갭하락이 크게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그지? buy로 찍어서 buy로 밀고 올라오는 게 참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데, 시장이 내 뜻대로 되겠냐마는, 그지? 자, 이제 출발합니다. 5, 4, 3, 2, 1, 땡! 출발! 야, 갭상승 sell! Sell 찍었어! 야, 씨, 갭상승이 너무 떴다, 그지? 야, 그냥 치고 올라간다고? 내려와! 야, 너무 overshooting이잖아. 내려와! 밑에서 부른다! 그렇지! 600불! 700불! 800불! 900불! 1000불! 자, 1000불! 몰라, 이제. 나는 챙겼어. 몇 분이야? 1분 10초. 1분 10초 만에 142만원 벌었어. 여러분들 어디 가서 1분 10초 만에 142만원 벌 거야. 내가 말했지. 뭐? 항셍이 쉽다고. 항셍 무서워하지 마. 항셍 매매 굉장히 쉬워. 수익 나는 거 봐. 여러분들 항셍은 정말 쉽습니다. 보여지는 대로 가. 오케이? 자, 아직도 선물을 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 지금 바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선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몰빵을 해서 수익을 내서 부자가 되라는 게 아니라 하나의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창구를 늘리라는 거예요. 이게 키포인트야. 모르고 주식만 하는 사람과 선물을 알고 주식과 선물을 적당히 돈이 몰리는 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매매를 하는 사람과의 계좌가 불어나는 속도는 확실히 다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스노우볼을 잘 굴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직 여러분들과 선물을 시작하신 분들과의 격차는 크게 벌어지지 않았어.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격차가 많이 벌어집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쉽게 돈 버는 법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렸어요. 이거를 보고 따라오냐 안 따라오냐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부족한 2%를 채워드린 이태양 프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매매 열심히 해! 60선, 요거 잘 봐! 60선. 60선 보고 매매 열심히 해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